아니, 다른 감독이 이런 영화를 만들었으면 이런 질문을 안 했을 텐데 저한테 왜 이러시는 거예요? 아니, 뭐가 이렇게 있으면 그게 왜 있느냐라고 질문을 했으면 뭐 없는데 뭘 왜 없냐고. 제가 참 어제도 여러 나라 배급사들 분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하는 중에 비슷한 얘기가 있었는데, 이제 홍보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, 각자 자기 나라에서. 그래서 헤어질 결심은 박찬욱 영화의 새로운 진화를 보여준다, 이렇게 하겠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건 좀 위험하다. 그럼 더 진화된 폭력과 진화된 섹스를 기대하지 않겠느냐. 다르게 해달라. 아니면 감독 이름을 좀 바꿔서 모르는 감독의 작품이라고 하든가 그랬습니다. 근데 왜 그랬는지 좀 글쎄요. 그냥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서 안 한 것이죠. 또 이런 것도 있었어요. 제가 처음 기획할 때 이번엔 정말 어른을 위한 어른들의 이야기를 다루고 싶다라고 했을 때 주변 사람들이 그러면 정말 엄청난 섹스 장면이 나오나 봐요? 그런 얘기를 해서 아, 이게 이런 기대를 낳는구나. 그러면 반대로 가야 되겠다는 생각이 있었습니다.